안녕하세요, 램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제가 칼국수가 생각나면 멀더라도 무조건 가는 칼국수 맛집인데요. 이곳 위치가 인천 계양구인데 아마 이쪽 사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실만한 가성비가 아주 넘치는 칼국수 맛집인 인천 밀밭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을 알게 된 계기는 회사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맛집을 정말 많이 알고 있는 직장 상사분이 계시거든요. 이분이 점심에 저랑 같이 업무를 본 다음에 점심을 사주신다고 데려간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저는 라면이나 소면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칼국수면 같이 두꺼운 면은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면보다 육수가 미친 곳입니다. 일단 바지락 칼국수에 추가로 미더덕을 갈아서 육수에 같이 우려내는데 정말로 미친 듯한 시원함을 보여줘서 해장용으로도 최고입니다. 그리고 갈린 미더덕을 먹을 때 좀 씹히거든요. 근데 그때 식감이 꼬들꼬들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이곳의 위치는 인천 계양구 용마로 1길 11에 위치해 있으며 인천 임학역 번 출구에서 도보로 10분 정도 걸리는 식당입니다. 솔직히 멀리서 이곳을 굳이 와서 먹을 정도는 아니지만 이곳 근처에 계신데 아직 안 드셔보셨으면 꼭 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정도로 가성비도 가성비인데 구성과 맛이 정말 미쳤습니다. 이곳 밀밭길의 실내입니다. 이곳은 테이블 15석 정도 있는 식당으로 인테리어도 특별할 거 없는 식당 내부입니다. 이곳은 매일 오전 11시에서 오후 9시까지 영업을 하고 월요일에 휴무입니다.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평일 점심에는 정말 손님이 많아서 웨이팅을 하실 수도 있고요. 보통 저녁 시간에도 계속 붐비기 때문에 거리가 좀 있으시다면 전화 한번 꼭 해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곳의 메뉴판입니다. 이야, 가격 보이시나요? 일반적으로 칼국수만 나오는 가격에 기성품도 아니고 직접 빚은 손만두를 포함해서 2인 기준 14,000원에 드실 수 있습니다. 진짜 가격이 혜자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나오는 구성 보시면 더욱 놀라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저는 두 명이서 왔지만 가격이 정말 좋기 때문에 칼국수 세트 2인과 같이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비빔밀면도 주문했습니다. 기본적인 밑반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칼국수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겉절이와 열무김치, 그리고 양파무절임이 나옵니다. 그냥 양파무절임은 맛은 나쁘진 않지만 굳이 안 주셔도 될 정도로 김치가 맛있고 손이 잘 안 가는 반찬입니다. 먼저 겉절이는 당일날 버무렸다고 바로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아삭하고 시원합니다. 칼국수집 겉절이답게 아주 양념이 세고 자극적이지만 이 맛에 먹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열무김치도 나오는데 이건 겉절이에 비해 자극적이진 않지만 시원하고 적절히 잘 익어서 계속 손이 가는 아주 괜찮은 열무김치였습니다. 여기서 맛보기 보리밥을 주시는데 여기에다가 열무김치를 같이 비벼서 먹으면 진짜 개꿀맛입니다. 저는 좀 칼국수집에서 보리밥을 좀 서비스로 나오는 게 아니라 사이드 메뉴로 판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여기 열무김치는 진짜 맛있어서 보리밥과 잘 어울리는데 정말로 아쉽습니다. 무튼 정말 맛있는 보리밥과 열무김치입니다. 자, 아직 완성되지 않은 칼국수입니다. 와, 진짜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14,000원이라니 진짜 앵무새처럼 계속 말하지만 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면을 넣어주실 때 보시면 면양도 상당하지만 안에 바지락과 갈린 미더덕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영상 편집하면서 또 먹고 싶어서 진짜 힘든 순간입니다. 그리고 칼국수 세트 메뉴에 같이 나오는 직접 빚은 손만두입니다. 기성품을 쓰지 않고 직접 만들어주시니까 더욱 이 구성이 미쳤다고 생각됩니다. 맛은 솔직히 뭐 크게 속이 많이 들어가거나 특별하진 않고요. 이렇게 칼국수와 같이 만두를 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만족스럽게 먹은 만두입니다. 간장은 따로 말씀드리면 주시지만 이렇게 겉절이나 열무김치와 함께 드시면 더욱 풍성하고 씹는 맛도 맛있는 김치만두로 드실 수 있습니다. 꼭 같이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메인 메뉴인 칼국수입니다. 진짜 보면 볼수록 14,000원에 이 양과 구성이라니 미쳤다고밖에 표현이 안됩니다. 국물은 바지락과 갈아 넣은 미더덕이 들어가 있어 미친 시원함을 보여주는 최고의 국물입니다. 차 진짜 안 가져왔으면 바로 진로 한 병 때릴 만한 속이 풀리는 맛이었습니다. 면도 쫄깃쫄깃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밑에 깔린 무수한 바지락들이 저희를 반겨주는데 비리지 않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특히 겉절이와 열무김치가 칼국수의 맛을 배로 늘려주어서 질리지 않고 계속 쭉쭉 들어가는 맛입니다. 성인 남성 2인 기준으로도 정말 넉넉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이게 을왕리나 다른 바닷가에서 판매했으면 3만원 정도 받을 만한 퀄리티라고 생각됩니다. 바닷가에서 3만원에 팔아도 저는 먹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칼국수와 같이 시킨 밀면이 나왔습니다. 제가 전에 이곳에서 물밀면을 너무 맛있게 먹어서 시켰는데 조금 많이 달아서 제 입맛에는 아쉬웠습니다. 밀면 느낌보다는 비빔국수 느낌이 많이 나서 열무김치와 함께 먹었습니다. 칼국수를 거의 다 먹은 시점에서 나와서 맛있게 못 먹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조금은 아쉬웠고요. 저는 이제부터 여기서는 칼국수만 먹을 것 같습니다. 칼국수만큼은 여기가 원탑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 리뷰는 전문성은 따로 없지만 정말 솔직하게 리뷰하고 호불호가 많이 없이 맛있는 것을 소개해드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정말 직접 먹어보고 자주 가는 맛집을 항상 올려드릴 예정이니 영상을 좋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없는 건 소개하지 않고 항상 맛있는 음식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